안녕하세요. 버벅영어 퀴즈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학습자 한 분이 저기 중남미 크루즈 여행을 이십칠 일간 다녀오셨어요. 자, 그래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하셨길래 재밌는 스토리가 많을 것 같아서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습자님.
안녕, 안녕하세요.
네. 자, 혹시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닉네임은 오뚜기입니다.
아, 오뚜기님.
네.
어, 딱 보니까 오뚜기하고 이미지가 굉장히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뭐 특별히 이유 있으세요?
음, 네. 네.
음.
중학교 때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인데요.
아, 네네.
제가 음, 귀엽다는 뜻으로 오뚜기로 붙여줬는데, 지내고 보니까 제가 오뚜기처럼 살고 있더라고요.
아, 네네. 아, 정말요.
예.
아, 진짜 이미지도 맞고 귀여운 것도 맞아요.
아, 예. 예. 지칠 줄 모르고 아주 매진하는 스- 스타일입니다.
아, 아, 정말요?
네.
아, 좀 배울 게 많습니다. 네, 앞으로 많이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음, <laughs> 감사합니다.
오뚜기 같은 인생.
네.
또 이렇게 크루즈 여행도 이렇게 장시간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아, 정말 재밌고 배울 게 많은 우리 학습자님이세요.
네. 네. 음,
네, 오늘 그러면 우리 이 분야에 지금 남미 크루즈 여행기 한번 들어보실 텐데요. 자, 이분이 지금 어디를 다니셨냐면, 이 남미 여행을 보시면 이런 지도 다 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분이 여기를 지금 한 바퀴로 이렇게 도신 거죠. 이렇게 해서 이 바다로 해서 크루즈 유람선을 타시고 바다를 쭉 돌아서 다시 엘에이로 오셔서 엘에이에서 인천공항으로 들어오신 게 이십칠 일, 거의 한 달을 다니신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지도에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여서 이분이 지금 다니신 코스를요, 제가 이렇게 이제 프린트를 해왔어요. 쭉 그래서 프린트를 보시면서 아, 어디 어디 다니셨구나 하는 걸 다 보실 수 있도록 제가 프린트를 했습니다. 일단 예, 남미 여행, 크루즈 여행을 하신 거고, 맞죠?
네, 네.
이제 일단 처음에 그러면 인천에서 여기 보시면 인천에서 출발하셨어요. 출발하셔서 뉴욕으로 가신 거예요.
네, 뉴욕으로 갔습니다.
아, 뉴욕으로 비행기 타고 일단 뉴욕 가셔서 거기서 지금 여기 일 박을 하셨다고 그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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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뉴욕에서 하루 주무신 거네요. 주무시고 거기가 그러니까 동부잖아요.
네.
동부에서 지금 비행기 타고, 아니, 뭐, 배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도신 거니까 그 코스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뉴욕에서 일 박 하시고 처음 가신 게 어디예요?
브라질이에요.
아, 여기 브라질의 상파울루라고 되어 있더라고.
네. 상파울로. 네, 상파울로.
어, 브라질에 가서 상파울루에서 여기서도 일 박 하셨죠?
네, 네, 네.
여기서도 일 박 하신 거는 그러면은 호텔에서 일 박 하신 거예요?
홀베, 호텔에서요.
아, 내려서 이제 호텔에, 쉐라톤 호텔에서, 오, 호텔도 아주 일류 호텔에서 계셨구나.
네, 쉐라톤 호텔. 예, 네,
거기서 일 박 하시고, 그러면 다시 배를 타고 이동하신 거예요?
아, 이제 거기에서 이건 이제 이과수 폭포.
이과수 폭포까지 가는 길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가고, 예.
그거 잠깐만요. 뒤에 있어요.
예.
자, 브라질에서 일단 일 박 하시고, 여기는 리오데자나이, 아, 데자네이로, 리오데자네이로, 여기 브라질, 여기를 거쳐서, 그렇죠.
예. 예, 리오데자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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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쳐서 지금 이과수 폭포로 가신 거네.
예.
그렇죠?
예.
오케이. 자,
어, 리오데자네이로에서 예수 그리스도 상을 봤습니다.
음. 아, 예수 그리스도상.
예. 예.
아, 그 우리가 크게 보던 그 큰 예수 그리스도상이 여기 리오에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아, 리오데자네이로에 그 예수상이 거기 있구나.
예.
그거 관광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과수 폭포는 거기서 얼마나 더 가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제, 어, 버스로 이제, 그, 예, 예.
음, 아, 버스로 있잖아.
관광버스로 그 이제 이과수 폭포 예, 근처로 가서, 예, 예, 예,
어, 어, 근처로 가서, 오케이. 자, 이과수 폭포를 보신 거네요.
예,
그러니까 브라, 이과수 폭포가 브라질하고 뭐 아르헨티나 중간에 이렇게 걸쳐 있더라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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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그러시구나. 그거 보시고, 이과수 폭포는 여러분 세계 삼 대 폭포라고 알려진 폭포예요.
음.
그러니까 뭐 나이아가라 폭포 있고요.
또 빅토리아 폭포, 그거는 예, 남아공에.
빅토리아 폭포 있고, 그 다음에 이과수 폭포도 삼 대 폭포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 중에 제일 큰 폭포가 이과수 폭포.
음. 아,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또 이과수예요?
예, 예,
오, 저는 나이아가라 이런 건 줄 알았더니 여기구나.
예, 예.
와, 그러면은 막 그 비바람 같은 거 그거 다 받으시고 막 이러고 구경하셨어요?
예, 비옷을 입고 가도 옷이 젖습니다.
음, 젖을 정도로.
예. 어, 음,
뭐 배, 배를 밑으로 지나가거나 이런 거?
아니요, 아니요.
그냥 멀리서 서서 있는데도?
이제 그 산책로처럼 가서 거기에서, 예, 이렇게 가서 이제 그쪽에서 해서 그래도 그, 그 폭포, 폭포수가, 어, 어마어마하게 그냥 크게 주위, 주위에 그냥 쏟아지니까 그, 저, 비옷 입어도, 예, 예, 젖을 정도입니다.
아, 어, 네. 폭포 수가 비처럼 막 맞아요? 네. 어, 젖을 정도로.
예.
아우, 진짜, 예.
거기,
음, 너무 멋진 경험을 하셨다.
그, 사실은 중남미 보러 가면 이과수 폭포하고 페루의 마추픽추 보러 가는, 예, 가는, 예, 예, 예.
음, 맞아. 맞아. 하는 거죠. 그게 메인이죠, 사실.
거기를 가기 위해서.
맞아.
예.
근데 이제 중간에 여러 군데를 이제 같이 들리신 건데, 자, 이과수하고 마추픽추가 아, 가장 중심이다.
예, 네, 예, 예, 예,
오케이. 자, 이과수 폭포 갔다가 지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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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 예, 상파울로로, 예, 예, 상파울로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다시 상파울로로 돌아왔네요. 다시 돌아와서 저희 거기서 네, 산티아고라는 거.
그래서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제 브라질에서 이제 산티아고 저기에서 그
산티아고가 네, 음, 네, 칠레더라고, 이 산티아고는 또.
예, 예, 크루즈를 또 갔어요. 가.
아, 타고,
가고, 가고 이제 다시 그, 거기서 좀 쉬었다가 또 이제 칠레로 갔습니다.
음, 칠레로 간 거야.
예.
지금 몇 개국을 도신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그러니까 브라질에서 지금 칠레로 오신 거야, 지금.
그러니까, 네, 네, 예,
맞아. 산티아고가 칠레 수도더라고요, 여기가.
예, 예,
어, 저 역사, 이거 공부, 지리 공부도 <laughs> 많이 되는 거야, 이게.
예. 예. 아, 칠레가, 어, 물론 거기 중남미는 과일이 풍성해요.
어, 음. 아, 과일.
예, 사과도 여기 당도하고는 틀려요.
네네. 음. 아, 진짜요?
엄청나게 달아요.
더 달아요?
달아요.
오.
그래서 과일 같은 거는 실컷 먹었어요. 과일을.
아, 과일.
그리고 가고 또 이제 그 칠레는 또 저기가 그 오징어가, 오징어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 칠레 사람들이 오징어를 안 먹어요.
음. 뭐. 어. 어, 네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오징어 비싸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칠레에서 우리 한국 사람이 여행을 와서 보고 그, 그 소식을 알고 그 오징어가 삼 킬로그램 정도?
음. 어, 그 오징어를. 음.
어마어마 이렇게 큰 오징어를 대형 오징어.
대왕 오징어네요. 음.
그러니까 음, 그거를 거기에서 가공해가지고 우리 그 여기서 술 한잔 할 때 먹은 그 오징어 포, 어, 포를 만들어, 만들어 가지고 한국에도 수출하지만 한국에서 다시 칠레로 역수출해가지고 그, 아, 그 한국 분이 아주 성공을 했답니다.
네. 가공을 해서. 어. 포. 아, 그걸 만들어요? 어, 어, 어. 아, 그래요? 그거를 다시 칠레로. 아, 성공하셨네요. 맞아.
예, 성공을 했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그 칠레 오징어를 그래서 수입을 하는 거구나.
그, 그 현지 가이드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네. 어, 그렇구나. 아니, 그럼 칠레 분들이 그 날 생오징어는 안 먹어도 가공한 그 오징어는 또 먹나 봐요?
네. 예, 맛있게, 맛있게 만들, 가공을 하니까 그걸 먹게 되네.
아, 그걸 맛있게 가공을 하니까. 이야, 음, good idea야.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이 아이디어, 어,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아이, 한국 사람들은 어디 가서나 그 살아남아요.
아, 살아남아요.
<laughs> 먹거리가 뭐가 있는지 항상 찾는데 어, 칠레에서 그분이 그렇게 이제 오징어 수입해서 그걸 하시구나.
예. 그리고 거기 지역 사람들이 좀 온순하고, 그 이제 이렇게 또 한국 사람을 이렇게 좋아하고, 또 그 칠레 그 저기에서 그 공항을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만들어서 현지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네. 아, 칠레가. 아, 정말요. 음, 음. 네. 아, 거기 공항을 한국 사람들이 지었구나, 또.
예, 예, 예.
아, 그래요.
음, 그랬다고 들었어요.
어, 네. 여러 가지 인연이 있는 음, 깊은 나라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칠레에서 지금 이제 어, 여기는 음, 라세레나? 네, 휴양지라고 하더라고요.
네, 라세레나, 예, 라세레나 가서 휴양지를 거쳐서, 예, 예.
라세레나를 또 거치셨네. 음. 아, 휴양을 거쳐서 칠레에서 이번에는 페루로 넘어가네요.
그리고, 예, 그, 예, 피스코에 이제 가는데, 그 이제 칠레에서 이제 그 휴양지도 그 크루즈 그 저기 해가지고 여기
어, 피스코라는데. 페루의 와인이 유명한가. 음. 음. 네.
내가 그, 그 크루즈 이름이
라세레나가 휴양지이고,
음, 프린세스 배를 또 작은 배가 있어요. 그 배를 이용을 해요.
어, 아, 갈아타셔요?
예, 프린세스, 이 크루즈가 프린세스 크루즈인데, 프린스, 프린세스 크루즈 사파이어 호인데, 프린세스 배를, 작은 배를 운영을 해서 휴양지를 우리가 또 가요.
그러면 크루즈에서? 네네. 음. 아, 아, 네네네네.
휴양지를 가서 저기를 해요.
네네. 아, 라세레나라는 게 칠레의 유명한 휴양지인가 봐요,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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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그래서 휴양지까지 이제 가셔갖고 칠레에서 다녀오셨고, 예, 자, 정말 시간이 많으면 이거 다 자세히 들어보고 싶다.
예, 예,
그 휴양지에는 또 뭐가 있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예, 예, 예. 음, 가서 좀 편히 쉬고, 또 이제 음료수도 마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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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진짜 그게 거기가 이제 칠레 휴양지 라세레나라는 데시, 어, 데였고요. 자, 거기서 이제 페루로 넘어오시네요. 페루로.
그 이제 이, 이 여행의 피크가 이제 페루, 마추픽추예요.
음. 어, 마추픽추가 페루에 있죠.
예. 근데 고산증 약을 먹어야 돼요.
맞아. 아, 고산지, 고산지대에 있으니까 마추픽추가 산 위에 있는 성이거든요, 거기가.
예, 예,
그래서 그거 칠 대 불가사의라고 해요, 거기를.
예.
아, 거기가 어떠셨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 가기 전에 그 약을 먹었는데도, 어, 저기에서 그 페루 그 마추픽추 보는 곳보다 그, 그게 이천오백팔십인가 그러는데 우리 숙소가 삼천오백팔십 정도 된 숙소를 가기 때문에 우리나라 한계령 갈 때 이렇게 막 구불구불 구불구불 그렇게 하니까
음, 어, 어, 어. 아, 어, 아, 골골 하는 그 정도로 가셨어요? 어, 어, 어. 음.
그때 힘들었습니다. 그래 내리니까는 지진 일어난 것처럼 몸이 막 중심을 못 잡겠더라고요.
아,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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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서 이제 좀 고생을 했는데, 아, 나 여기까지 왔는데 마, 마추픽추를 못 보고 가면 어떡해.
오, 네네. 음, 음. 보고 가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아유, 아유, 못 보면 섭섭해도 말, 어쩔 수 없지 그랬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거튼해요.
그렇죠, 그렇죠. 힘들었구나, 거기까지 가는 게. 어쩔 수 없이. 음. 아, 정말요?
말짱해가지고 봤어요.
어, 아, 거기까지 가셔서 보셨구나.
예, 갔어요.
아, 야, 음, 음.
그래서 거기 갈 때
어떠셨어요?
등산할 때 그 지팽 있죠?
네네.
등산하는 그 저거를 짚고 또 이제 그 안 보던 그 저기를 이제 실제로 가니까 이제 또 이렇게 다 보는데 근데 내가 티비에서 보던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짚고. 음, 음, 음.
좀 저, 우리, 우리가 보는 것이 또 적은, 적은 것 같아요.
마추픽추가? 어, 음, 네.
세계 사람이 하도 모이니까 좀 줄여놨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축소를 시켰대요?
축소를 시켜서 빨리 하고 내려가야 다음 사람이 올라가잖아요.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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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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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축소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줄였다? 어, 음. 아, 정말요?
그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막 또 그 이렇게 화면빨로 보니까 그러지 너무 정말로 저, 저기 했는데, 어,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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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장하고 그랬는데 막상 보니까 그 정도는 아니었고 축소를 시켜놨다.
이제 그래서 왜 그, 그 장면이 안 나오지? 그랬는데 약간 축소, 축소를 해서 그 관광객이 너무 몰리는 바람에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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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축소를 시켜놨다. 아, 아, 또 그런 경우도 있군요. 아, 네. 아, 그래서 어쨌든 마추픽추까지 잘 보셨구나.
음, 그래도, 그래도 마추픽추를 봤어요. 아, 성공을 했습니다.
와, 성공을. 아, 여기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는 거구나.
예. 아, 네, 네, 성공을 했습니다.
고산이라. 아, 정말 그렇구나.
고산지대. 예.
야, 정말 희한한 유적들이 많아요. 그 옛날에 어떻게 그 높은 곳에다가 이런 걸 지었을까.
아,
음, 그게 이제 불가사의라는 건데요.
아, 그게, 예, 불, 예, 예, 예. 그 이제 유네스코에 이제 등단이 돼 있고 불가사의 그, 그렇게, 음, 저기 한 것이, 음, 일단 우리는 그 페루를 가봤다는데 의미가 있고, 그 잉카 제국이에요, 거기가.
음, 실제 불가사의예요. 맞아, 맞아요. 네. 음, <laughs> 그렇죠. 맞아요.
어, 예.
잉카의 제국이었던.
그리고, 어, 중남미는 스페인의 침략을 받아서, 음, 전부 다 스페인어를 쓰고 있- 많이 있어요.
음. 아, Spanish, 스페인어를 써요?
예, 스페, 예, 스페인어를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오, 아, 거기가?
예, 예.
아, 그래요? 음, 어?
뭐, 그 짐, 짐도, 그 저기 하면은, 그 우리가 짐 찾으러 가도 baggage라고 하잖아요.
음, 백이지, 예.
바가지라고 그래요.
<laughs> 아, 바가지? 아, Spanish로 그게 아 발음인가 봐요, A가.
스페, 그러니까 영어 발음 그, 그 자체대로 바가지예요.
어, 그대로서 발음, 그, 저기 스페인 그대로 바가지라고?
아, 나 이제 가이드님이 왜 바가지로 쓰시나 그랬더니 스페인어가 그 바, 우리 영어처럼이 아니고 바가지 그대로 읽어요.
아, A 발음이? 네네네. 아, 오케이. 아, 재밌었네.
그래서 바가지를 배웠습니다. 스페인어로.
음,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비슷한데, 아 발음을, A를 아 발음한다.
네, 예.
이 말이네.
아바름한다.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어, 네. 아, 재밌는 또 이야기네요. 자, 그래서 마추픽추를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녀오셨다는 이야기 또 들어봤습니다.
네, 네,
그랬죠? 자, 마추픽추를 지나서 이번에는, 자, 이게, 어, 어디예요? 어, 우르바나? 우르밤바? 우르밤바. 소금 염전이라는데, 아, 우르밤바를 보셨네.
예, 예, 오른발, 오른발, 예, 예,
그 소금 염전, 염전 그것도 특이하더라고요. 그 계단식으로 염전이 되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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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그것도 보셨구나.
예.
네, 우르밤바까지 보시고, 어디로 가냐? 아직도 페루 리마로 돌아가신다, 이제.
리마, 예, 페루 리마로 이제, 네, 예.
페루 리마가 페루의 수도라고 합니다. 네, 수도를 다시 돌아가서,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 오, 이제 바로 에콰도르로 가십니다.
에콰도르, 어, 에콰도르가 스페인어로 음, 적도라는 뜻이래요.
에콰도르. 네. 음. 그러니까 적도를 이제 저희도 그거 잘 몰랐거든요.
그, 예, 예.
사실은 에콰도르 적도인지. 그런데 어,
그런데 에콰도르, 에콰도르 했어도 그 에콰도르가 적도예요.
네네. 음. 적도.
적도인데 거기에 예, 적도증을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네. 여기 적도증을 받아오셨어. 음. 어, 여기가 적도증인데요.
예, 저, 예, 예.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Crossing the Ecuador이라고 써 있어요.
예.
Crossing이라는 건 지나간다는 얘기잖아요.
예.
거기를. 그러니까는 지금 예, 적도를 지나간다 해서요.
적도를.
에콰도르에서 이 적도증까지 또 이렇게 어, 주시나 봐요.
예.
예, 이렇게.
그 개념으로 해갖고 액자에다가 걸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지. 이거는 진짜 걸어놓을 만하다.
가이드님이. 예.
액자.
여기 이 적도 가기가 쉽지 않다고.
아유, 쉽지 않죠.
예. 그리고 계속 날씨, 날씨가 좋았어요.
어, 날씨가 좋았다.
예.
도와줬다, 진짜.
예.
아,
뭐, 저 마추픽추에서 비가 좀 오긴 왔어도 괜찮았어요.
어. 아, 그러구나. 고산지대니까 날씨가 안 좋을 수가 많이 있겠네요.
예. 예, 있죠. 그래서 비옷 입고 다녔습니다.
잘하셨다.
예.
오케이. 자, 에콰도르 적도증까지 받아오시고요. 우리가 에콰도르가 나라 이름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이제 적도라는 단어였다.
예.
이것도 또 새롭게 또 아셔도 되겠네요.
예, 예. 스페인어로. 예.
오케이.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만타 에콰도르를 다녀오신 거고요.
예. 예, 예, 예.
또 거기를 지나서 지금 어디로 가신 거예요?
칠레로.
어, 이제 칠레로 넘어간다.
네.
또 여기는 어, 푼타?
예.
아, 푼타 아레나, 푼타 아레나, 칠레입니다.
예. 칠레.
이제는 칠레로 넘어가네요.
예.
우와, 아르헨티나, no, no, 예, 저 에콰도르, 그 다음에 칠레로 다시 넘어가서 또 푼타 아레나 이런 데 거쳐서 지금 이제 멕시코로 가네요.
예.
멕시코. 어, 어, 오케이.
멕시코를 갔어요. 예.
푸에르토, 뭐 발라타.
푸에르토. 그 멕시코도 그 저기에서, 음, 프린세스 그 배, 작은 배, 작은 배로 예, 타고 그 이제 이렇게 멕시코의 그 휴양지로 갔습니다.
아, 음, 음. 네네네. 타고 멕시코로. 어. 아, 멕시코의 또 휴양지로 지금 몇 나라째 지금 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남아메리카.
그리고 휴양지로 가서 그 휴양지 이름이 있, 있어요.
오케이. 음, 음.
여기에. 카보산 루카스.
아, 카보산 루카스라는데 여기가 휴양지예요.
예, 카보산 루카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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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멕시코에. 어, 어떤 휴양지였어요?
그냥 이제 정말에서 우리나라가 모든 그 휴양지는 어디들 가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우리나라가?
예, 나는 거기, 거기가 더 미국하고 가까워서 또 미국 저기잖아요.
아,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다 저기였는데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고 그냥 이렇게 모래성에서 그냥 좀 그 음료수, 음료수 정도 파는, 예, 그리고 그 이제 누워서 벤치처럼 해서 누워서 그 쉰다.
멕시코가 가깝죠, 미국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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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게 휴양지였어요? 아, 음, 음. 네네네.
예, 쉬는 정도로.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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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냥 크게 볼 것은 없었는데 그냥 쉬었다가, 예, 그 이제 힐링을 할, 하러 간다.
음. 아, 좀 잠시 쉬었다가 또 이동하는 걸로. 아, 하고.
좀 내 머릿속을 비우고 싶다 할 때는 가도 괜찮겠더라고요.
음. 네. 아, 오케이.
예.
좌우지간에 지금 멕시코까지 왔습니다.
예.
자, 멕시코에서 이번에는 다시 엘에이, 로스앤젤레스로.
로스앤젤레스, 로스앤젤레스. 예.
여기서도 배 타고 그냥 엘에이까지 오신 거예요?
아니, 이제 배로 이제 거기 갔다 멕시코 갔다가 또 다시 승선을 해서 그 이제 크루즈 타고 이제 로스앤젤레스로 들어, 들어왔어요.
음. 음흠. 크루즈 타고 로스앤젤레스 항으로 오셨구나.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완전히 짐을 싸서 어, 어, 로스앤젤레스 해가지고 이제 이 버스를 타고 버스를 타고 이제 저기에서 로스앤, 아니, 로스앤젤레스를 시가지를 이제 다 그, 그 그림 아주 또 유명하신 분이 그 어마어마한 자스, 저기 자손에게 이제 저기를 남기고 그거를 하나의 이제 그 미술, 미술관으로 해서 그 레일, 레일을 타고 기차를 타고 들어가서 거기 한데 다 무료예요.
비행기 타고. 아, 짐 싸서. 네. 음. 음. 비행기 타고. 아, 돌아 또. 네네. 음. 네. 아, 갤러리가 있었어요? 음. 아, 구경할 정도로 크네, 그러면. 아, 그래.
다 무료인데 거기 가서 이제 빈센트 반 고흐 작품도 평소에 우리가 유럽에서나 다른 곳에서 볼 수 없었던 작품들을 거기에서 봤어요.
아. 어. 음. 아, 네네. 음.
예. 그래서 피카소 그 작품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와. 그림도 있고. 아, 유명한 그림들이 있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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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그러니까 엘에이에서 마지막으로 그 갤러리에서 그런 거 구경하셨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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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가지고 그 박물관을 했는데 그 무료로 그렇게 후손들이 전부 해도 그 거기 있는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그 봉, 근무를 하는 분들이 월급을 다 줄 수 있대요.
음. 구경도 하시고. 음. 네. 네네. 음.
그럴 정도로 이게 돈이 은행에 이제 돈을 넣어놓은 게 그 이자로 해서 다 봉급을 줄 수 있을 정도여서 저기를 안 받는데요.
아. 어. 많아서. 아, 정말요? 네네. 아, 관광 입장료를 안 받아?
입장료, 입장료를 안 받고 그거를, 예, 그 대단하죠.
아, 참, 대단하다. 그렇네요.
예, 내가 그분, 음, 전함을 기억을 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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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음, 네네.
근데 내가 이제 사진 찍어 놓은 것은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데도 있더라.
음, 네.
그리고 엘에이 시가지를 다 보고, 그리고 이제 그 공항, 엘에이 공항에서 인천공항으로, 예, 들어왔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엘에이 공항에서 인천공항으로 오신 거다. 와, 정말 장장 이십칠 일간 대여행을 장정을 하셨는데, 자, 그 중에서,
예, 예, 예. 근데 무사히 이 한국에 도착을 했다는 그것에 굉장히 뿌듯했어요.
네, 아, 뿌듯하시고, 어, 진짜, 진짜, 이, 저, 일생에 한 번 정도 우리가, 어, 뭐, 버킷리스트에 들어갈 만한 지금 일을 하신 거예요.
예. 예.
대단한 일을 하신 건데,
제, 제 중남미 여행이 내 소원이었는데 이런저런 일, 일 때문에 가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아, 때문에 가기 쉽지 않죠. 맞아.
그래서 수년을 미뤄오다가 아, 이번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어, 어.
그래서 잘 갔다 와서 아, 정말 고생도 했지만 정말 한 번은 딱 갔다 올 만하다.
아, 정말. 아, 음, 음, 네. 아, 일생에 다 버킷리스트 아마 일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데 한 군데로 꼽- 꼽으라면 어딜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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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그 미국에 있는 자유여신상을 티비로는 봤어도 실제로 봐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음. 음. 네. 아, 네네.
예, 그걸 또 배로 볼 수 있었고, 또 저기에서 그 우리 오스카상 어디 뭐 저기에서 우리 스타상 받아도 그곳이 그 장소가 거긴지를 몰랐잖아요.
음. 네. 음. 네. 맞아. 거기 있었구나.
이제 거기에 가서 이렇게 보고 우리가 이제 그, 그 기생충, 이 Parasite 그거를 벽에가, 벽에가 딱 그, 그 이제 글씨가 이제 영어로 딱 적혀져 있어요.
네. 기생충 같은 거, 이제 뭐 파라사이트 이런 거, 그런 게 다 거기에 기념 거기가 다 있어요. 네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이만큼 그 이렇게 성장돼 있고 우리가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 한국을 알, 음, 음, 인정을 받을 만한 그 작품들이 거기에 적, 적혀 있다는 그 자체만 해도 좋죠.
음. 맞아. 네네네. 인정도 하죠. 네. 거기 다 있어요? 뉴욕에. 아니, 어, 진짜 대단하다.
그런데, 음, 그런 저기 하고, 그, 그, 또 다른 우리나라 한국인이 받은 저 상도 있는데, 이제 그 바닥에가 다, 그 이제 그 누, 누가 상 받았다.
음, 음, 상들도 다 있고. 음. 아, 바닥에 이게 다. 아, 그게 다 있어요.
여기에서 상 받은 사람을 그걸 기념으로 다 이렇게 해, 해놨, 해놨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게 정말 인상적이었고, 또 마추픽추.
음, 어, 인상적이셨구나. 음, 마추픽추? 아, 그거 진짜, 그쵸.
예. 마추픽추 못 봤으면은 평생 내가 또, 아, 여기까지 와서 못 보, 못 봤으면은 또 후회를 했을 텐데 보고 와서 다행이었습니다.
음, 아쉽다 할 정도였는데, 네네. 네. 아유, 정말 잘하셨습니다.
예.
정말 일생에, 자, 누구, 우리들 다 이게 사실은 버킷리스트에 들어갈 만한 일을 지금 하고 오셔서, 네, 재밌는 지금 여행기 잘 들었고요.
음. 네. 예.
우리가 지금 제일 궁금한 게 하나 남았어요.
네.
뭐냐면, 와, 저렇게 지금 한 달간, 거의 한 달간 지금 크루즈 도는데 비용이 얼마 들었을까 하는 거 아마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고요. 저도 궁금하거든요.
예.
얼마 들었어요, 이게?
아, 그 여행사에 들어간 비용이요.
네.
이천사백.
이천사백만 원.
예.
오.
그리고 제가 비즈니스석을 다른 데서 돈 많이 주고 타기는 억울하고 나 중남미 갈 때는 비즈니스석으로 한번 가겠다.
음. 어, 네네.
내가 예, 비행기 탈 때 일반석 비용은 거기에 포함이에요.
비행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음, 음. 아, 포함이 돼 있고, 비즈니스석은 그래서 따로, 네네네네.
비즈니스석, 이게, 이게 비즈니스석이 일 등, 일 등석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서 잠을 잘 수 있게 이렇게 딱 누르면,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누워서, 누워서 가고 잠을 잘 수 있게, 그냥, 어, 그 저기 좀 싸게 갔습니다.
그냥 편하게 돼 있지. 그렇죠. 아주 편안한. 그거 비용 얼마 더 냈어요? 싸게 또 어떻게 사백만 원.
사백. 예.
왕복에 아니면은 편도에?
다, 다 포함이에요.
왕복. 왕복에.
예, 왕복이에요. 왕복.
아, 그러니까 올, 가실 때도
음.
갈 때 올 때.
비즈니스 타시고, 들어가실 때도 비즈니스 타시고, 그런데 사백만 원 추가하신 거.
예. 예. 올 때도, 예.
아, 그러면, 어, 싸게 하셨는데, 그러면 합해서 이천팔백만 원 드셨다는 건가요?
이천팔백에다가 또 이제 피씨알 검사 오십 달러, 그 이제 조금씩 그 이제 비용은, 어, 예, 얼마 안 되지만은 그, 음, 좀 그런 비용이 있, 있고, 그 여기에서도 이제 저기 했지만은 그래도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돼요.
아, 뭐 그런 거 개인 경비. 아, 개인 경비. 음, 네네, 네네. 아, 그렇구나.
예.
그런 비용은 떠내고, 음, 없이.
그러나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없어도 이제 들어올 수가 있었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야, 개인 비용 뭐 조금 선물을 산다든지 뭐 이런 거.
음, 그리고 개인 비용, 내가 뭐 사, 네, 크게 살 것은 없었는데, 뭐, 어, 좀, 음, 뭐, 달, 예,
어, 어, 어. 음, 네. 어쨌든 개인 비용으로 조금 들고 해서 그러면 공식적인 비용만 이천팔백만 원 드셨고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또 뭐 물건 사고 이런 거 드셔서 어, 그렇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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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비용은 조금 들어가면 돼요.
그냥 한 삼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되네요.
그, 크게, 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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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네. 이게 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큰 돈이지만 한 달간 여행하신 비용이고 또 평생을 생각한다면 네, 한번 또 써볼 만한 금액인데요.
제가, 그, 제가 이제 평생 저기 보너스를 못 받아봤는데, 보너스 받은 기분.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네, 기분이지.
예, 보너스 받았습니다.
맞아요. 네, 아유, 잘 다녀오셨습니다.
그래서 갔다 왔습니다. 네, 네, 네.
아유, 대단하십니다. 또 나와서 이렇게 여행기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유, 우리 오뚜기님, 네, 자주 좀 뵐게요.
네.
<laughs> 배울 게 많습니다. 오뚜기 같은 인생으로 또 들어볼 얘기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여러분. 자, 우리 네, 오뚜기님, 네, 또 뵀으면 좋겠어요. 다음번에 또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